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연합감리교회 묵상지 기쁨의 언덕으로를 말씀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30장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히스기야 왕은 성전문을 보수하고 성전을 정결케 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다시 분향함으로 올바른 예배를 회복했지요. 그리고 이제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준비를 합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벗어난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데, 애굽에 내린 하나님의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 즉 짐승이나 사람이나 모든 처음 난 것이 죽임을 당하는 그 재앙으로부터 벗어난 것을 기억하는 절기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발랐고, 그 피가 발라진 집은 죽음의 사자가 뛰어 넘어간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뛰어 넘어갔다라는 의미로 유월절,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전 순 한글로 처음 번역되었던 그 번역서에는 이날을 가리켜 넘나는 날이라고 번역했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단순한 민족절기 정도의 의미를 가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온 민족을 애굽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 날을 기억하는 날이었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온 이스라엘이 생명을 보존했고 그 이후로 지금도 생존해 있을 수 있었다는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의 왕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북쪽 이스라엘에도 전령을 보내 유월절을 함께 지키자고 권유한 것입니다. 그 말은 이제 남북으로 갈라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유일하신 구원의 하나님을 다시 기억해서 그 회복을 이루자는 요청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남쪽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그 히스기야를 오히려 조롱하며 비웃었습니다. 아마도 히스기야 왕이 이 일을 빌미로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고 이스라엘을 회유해서 자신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려 한다는 생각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으로 곡해하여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북쪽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 중에 몇몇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겸손히 하여 남쪽 유다 예루살렘에 찾아왔다고 했어요. 비록 북이스라엘에서 많은 백성들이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동일한 구원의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그들 사이에 있는 미움과 오해와 적대감들이 조금씩 눈 녹듯 사라져간 것이죠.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은 달랐지만 그들이 그들의 사랑하는 하나님, 구원해 주신 하나님, 생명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할 때 화해와 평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마치 남북으로 갈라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한 하나님을 섬긴다는 형제와 자매들 사이에서도 분란이 있을 수 있고 미움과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인간 인격의 성숙함으로 해결되지 못할 때가 대부분이죠. 동일하게 섬기는 하나님을 진실되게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으로 회복이 시작됩니다. 나의 하나님이 곧 너의 하나님이기도 하다는 그 사실을 처음엔 받아들이기 싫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집중하면 화해와 화평이 그렇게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보면 그 처음에 가장 중요한 대목이 나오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하려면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 즉 나의 하나님이자 너의 하나님도 되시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믿음에서 나머지 모든 기도가 시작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2030 컨퍼런스 참석 중에 있어요. 어제 저녁 집회에서 강사님이 프레임, 즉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나의 관점으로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 아니 이해하고 싶지도 용납하고 싶지도 않은 사람이 우리 주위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하나님이 그 사람의 하나님이기도 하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일 때, 또 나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신 하나님이 그 사람 또한 구원하시고 생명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을 때, 그 어느 대목에선가 화평과 평화의 일이 시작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생명을 주신 믿음의 기억, 믿음의 사건이 저마다 있죠. 우리 각 사람이 기억하는 바로 나의 유월절 사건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며 감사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용납하기 힘든 사람들을 그 나의 유월절을 축하하는 그 마음 한쪽의 자리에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롱하고 비웃을 것 같지만 그것이 승리하는 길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죠. 그리고 적은 수라도 때로는 늦더라도 겸손과 진실한 마음으로 동참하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그 화평과 평화의 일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일을 통해 시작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에게도 죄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죽음에서 구원의 생명을 주신 나의 유월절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우리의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랑함으로 우리 안에서 미숙함과 부족함, 또 사랑이 부족하여 시작된 그 모든 다툼과 불화가 종식되게 하시고 화평이 되고 연합케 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자 나의 배우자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자 나의 자녀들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자 나의 형제, 자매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여 그들 모두를 존중하고 귀히 여기는 마음을 더욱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